한 번도 와본 적 없는 이곳을 구경을 해볼게요. 커먼 그라운드. 양꼬치 거리를 걸어보겠습니다. 정말 많네. 딤섬 식당은 손님이 되게 많네. 이곳은 자양4동 제1경로당입니다. 펜스에 그림이 있어요. 여기는 젊은 시장 사장님도 계시고 간판도 정비가 잘 돼 있고 노룬산 골목시장이었습니다. 노래 좋고요. 서울시에서 제일 긴 시장 골목입니다. 자양사동은 2부에서 또 봬요. 여기는 건대 입구역 5번 출구 앞입니다. 사진가민의 Seoul의 골목길을 걷다. 오늘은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이에요. 그 중에서 자양4동. 오늘의 큰 코스는 건대 입구역에서 뚝섬 유원지역까지 남쪽으로 쭉 이동할 거예요. 자, 건대 로데오 거리, 중국 음식 골목, 영동교 골목시장. 원래는 북쪽이 먹자골목 쪽인데 그쪽은 다음에 갈 거예요. 오늘은 지금까지 한 번도 와본 적 없는 이곳을 구경을 해볼게요. 이곳은 특별하게 중국 음식거리가 있다고 합니다. 어떤 중국 음식을 팔지 구경해 보도록 하시죠. 건대 쪽 먹자골목은 순술판인데 이쪽은 그래도 뭐 놀이할 수 있는 곳들이 꽤 많습니다. 지도상으로 이곳은 중국 음식거리는 아니에요. 간판은 한자로 된 게 많습니다. 골목길이 널찍하니 좋습니다. 온면, 온국밥, 한문으로 된 간판들이 많긴 한데 토종 중국 음식은 아닙니다. 한국인들의 입맛에 맞게 살짝 변형을 했겠죠. 딱 길 하나가 먹자골목이고 남쪽으로는 주택가가 이어지고 있어요. 어머나, 마네킹들이 누드로 있어. 저는 지금 Gwangjin-gu Jayang 4동 로데오 거리를 걷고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건대 마샤거리가 먹자골목이에요. 저쪽 길 건너편은 화양리죠. 으악, 음악 저작권. 자, 로데오 거리가 저 끝까지 쭉 이어집니다. 거리가 널찍하니 마음에 듭니다. 현재 기온이 31도예요. 햇볕이 쨍쨍 내리쬐고 있습니다. 저는 더워도 이런 날씨가 좋습니다. 이 찬란한 햇볕과 함께 사진이 아주 잘 나와요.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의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저쪽 다음 블럭 쪽이 중국 음식 거리인가 봅니다. 쭉 걸어보니까 이쪽을 제가 한번 온 기억이 납니다. 이 끝까지 로데오 거리가 쭉 이어졌었는데, 오, 저기 신기한 게 있는데요. 공식 명칭이 커먼 그라운드. 오, 이렇게 신기한 곳이 있었다니. 상당히 힙한 곳이네요.
겉에서만 훑어보고 나갈 거예요. 뭐 이렇습니다. 햇볕이 뜨거우니까 거리에 사람들이 거의 없어서 좋아요. <laughs> 성수완당 완탄민을 파는 곳인가 봅니다. 쭉 걸어보니까 동에서 서까지 한 바퀴 하는 데만 해도 시간이 꽤 많이 걸리네요. 카메라가 먼저 과열될지 제가 먼저 탈진을 할지. <laughs> 최근에 구독자이신 송신엽 사장님이 이 보냉병이랑 음료수하고 커피를 박스로 사다 주셔서 고맙습니다. 한 10분 정도 카메라를 식히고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 다음 체크포인트는 중국 음식 거리입니다. 저기는 성수갈비도 있고요. 가게 예쁘네. 길 건너면 바로 성수동이랑 연결이 되거든요. 자, 한 블럭을 지나갈게요. 영동대교 쪽이네. 조형물을 딱 봐도 중국틱해요. 뭐라고 써있지? 양꼬치 거리라고 써있네. 이 골목 들어서자마자 꼬치 굽는 냄새가, 냄새 좋다. 거리도 마음에 들고요. 온통 양꼬치 집이다. 신강 양꼬치, 소성공자 샤브샤브, 서워이 오리목점, 영순이네 영양탕. 이곳은 동일로 16길입니다. 와, 정말 많네. 양꼬치 훠궈 무한리필. 와, 여기는 정통 중국 음식점인가 봐요. 돼지 껍데기와 당떡집, 심양특선. 저기는 원일반점. 더운 여름날에는 양꼬치에 찡따오. 와, 정말 많네. 한 가게를 보니까 가격이 이렇네요. 마라룽샤 가게도 있고요. 이 가게 이름 재밌습니다. 쿵푸 양꼬치 포차, 쿵푸 소룽샤. 오, 내가 좋아하는 우육면 가게도 있네요. 그림 보면은 정말 중국 전통식이에요. 중국 현지에서는 우육면 같은 경우 한국 돈으로 한 2, 3천 원이면 한 그릇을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한국에서는 솔직히 너무 비싸요. 저는 개인적으로 양갈비를 되게 좋아해요. 동에서 서 끝까지 쭉 이어집니다. 제가 있는 곳이 한 3분의 2 지점입니다. 와, 정말 많네.
메뉴판이에요. 우육면, 마파두부. 양꼬치 좋아하시나요? 저는 살짝 누린내 나는 것도 잘 먹습니다. 거리에 온통 마라향이 납니다. 냄새랑 간판을 딱 보면은 정말 중국에 온 것처럼. 찡따오 양꼬치. 설마 설마 했는데 정말 골목 끝까지 있습니다. 놀랍습니다. 대림동의 차이나타운 규모가 정말 커요. 딤섬 식당은 손님이 되게 많네. 시우마이랑 시우롱빠오. 자양동이 안산이나 대림동 이런 규모보다 더 커 보입니다. 동에서 서로 걷는데 대략 20분 걸렸네요. 자, 저 북쪽은 건대 입구역 방면입니다. 이 양꼬치 거리는 특히 밤에 오면은 되게 화려할 것 같지 않나요? 밤에 오면은 온통 거리가 빨간 간판색으로 물들 것 같습니다. 매화반점 끝까지 왔어요. 저 건너편에 광진문화예술회관. 잠시 쉬었다가 저 아래쪽 남쪽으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상당히 시원하네. 바람 많이 불고. 이제부터는 주택가로 들어가요. 잠시 지도를 보겠습니다. 주택가 들어오니까 정말 조용합니다. 카메라에 다 안 담길 정도로 높은 건물들이 많아요. 이만한 건물. 뚝섬로 23길입니다. 성수교회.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은 아까 대림동 분위기 나왔던 그곳이에요. 골목 마음에 듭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 골목길로 가보자. 날씨가 더우니까 그늘 있는 쪽으로 걸어가는 중이에요. 뚝섬로 27길. 자양동의 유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양동, 조선 초기 나라에서 말 1000마리를 기르면 용마가 난다 하여 이 지역에서 암말을 길렀기 때문에 자마장이라고 하였고, 일제강점기 때 음이 바뀌어서 자양동이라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저쪽 남쪽에는 거대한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고 있습니다. 요 골목 들어가 보자. 여기는 Gwangjin-gu Jayang 4동입니다. 오른쪽으로 갈까요? 왼쪽으로 갈까요? 자, 오른쪽은 막다른 골목이고요. 다행히도 왼쪽으로는 연결 통로가 있습니다. 양꼬치 골목이었군. 이 안쪽으로 이어지는 골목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막다른 골목. 우체통이 되게 귀엽다. 할 수 없이 꼬치 골목 조금 가다가 다시 골목길로 들어와야겠습니다. 헐, 거의 끝까지 다 왔네. 요 골목으로 들어가 보자. 와, 여기도 막다른 골목이네. 골목 나올 때까지 가는 거죠 뭐. 자, 동일로 18가길로. 그렇지, 그렇지. 걸으면서 해가 뜨기를 바랍니다. 이 근처에 시장이 두 개 있더라고요. 영동교 골목시장이랑 노룬산 골목시장. 요 골목은 부득이하게 패스할게요. 오, 벽화 발견. 자양4동 노유산 경로당입니다. 돌가루. 표지판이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영동교 골목시장하고 노루산 골목시장. 이쪽으로 가다가 좌회전 하면 됩니다. 주택 가는 골목이 깔끔해요. 대중교통이 발달되지는 않지만 동네 하나는 조용합니다. 오, 해 떴어. <laughs> 이곳은 자양4동 제1경로당입니다. 해 뜨니까 건물이 정말 예뻐 보이네. 경로당 출입문을 보니까 영화 상영도 하나 봐요. 은근히 골목길 마음에 듭니다. 초록색이 되게 많아요. 화단이 예쁘네요. 이 골목도 한번 보겠습니다. 저 멀리 고양이가 한 마리 보이는데 잘생긴 고양이 보소. 아까 왔던 골목길이네. 의류함도 초록색입니다. 온통 골목길이 초록초록해요.
오늘은 무리하게 촬영하지 않고 촬영하는 데까지만 하다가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슬슬 머리도 아파오고요. 안내문들 보니까 중국인이 많이 사나 봅니다. 오, 연결 골목이 있었어. 우회전. 여기 경로당인데? 또 여기서 우회전. 골목시장이 나올 때가 됐습니다. 옛날에 이곳이 노유동이었어요. 골목골목 자전거가 정말 많다. 자, 과연 골목시장이 있을지. 고고고. 펜스에 그림이 있어요. 이곳이 바로 영동교 골목시장입니다. 지붕 개선 공사도 했고, 그런데 사람이 너무 없네. 근처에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서면은 재래시장이 죽더라고요. 상당히 안타깝네요. 광진구 영동교 골목시장. 더우니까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다시 출발할게요. 카메라도 좀 쉬어야지. 내가 좋아하는 메가톤바. 여기 아이스크림 되게 저렴해요. 500원. 당 보충을 하겠습니다. 평소에는 안 먹는데 머리가 아파요. 여기는 영동교 골목시장입니다. 아직까지는 이빨이 성해서 아이스크림 씹어 먹어도 이 안 시려요. 오늘은 조금만 더 촬영하고요. 다음에 남측편을 따로 더 촬영을 해야겠어요. 뚝섬까지 못 가겠습니다. 일렬로 쭉 이어집니다. 여기가 아까 시장 들어왔던 골목이고 동쪽으로 시장길 쭉 따라갑니다. 옛날에는 규모가 상당히 컸을 것으로 예상이 돼요. 있을 거는 다 있네. 시장 입지는 상당히 좋은 곳이었네. 내일이 화요일 중복날인데 어떤 걸 드시나요? 저는 늘상 많이 사주셔가지고 박창환 작가님하고 근처 사는 구독자 동생 불러서 같이 삼계탕을 먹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촬영 끝나고 청량리 시장에 생닭 사러 갈 거예요. 양꼬치 골목이랑 이어지는 곳이었다.
시장이 저 끝까지구나. 로데오 거리도 그렇고 양꼬치 골목도 그렇고 시장도 그렇고 동에서 서 끝까지 이어지네. 여기는 노룬산 골목시장. 노룬산 골목시장은 영동교 시장보다 사람이 많다. 여기는 젊은 시장 사장님도 계시고 간판도 정비가 잘 돼 있고 마음에 든다. 여기는 썸머 축제를 한다고 해요. 자, 지금까지 봤던 거는 노룬산 골목시장이었습니다. 길 건너에는 능동로 전통시장. 노래 좋고요. 진성 노래도 나오고 포차도 있고 여기 김치 가게가 있습니다. 열무김치 1kg에 10,000원. 저는 오히려 이 골목시장이 더 마음에 들어요. 전통시장 분위기가 물씬 납니다. 길이로 보면은 서울시에서 제일 긴 시장 골목입니다. 시장길에 냄새가 좋습니다. 먹거리가 많구나 이쪽에는. 노룬산 야채가게, 카페도 있어요. 예쁜 시장길이었습니다. 와, 드디어 촬영이 끝났네요. 이곳은 뚝섬로 32가 길입니다. 이곳은 능동로 골목시장이었습니다. 지도를 보니까 뚝섬 유원지역이 바로 코앞이네. 매미 소리에 차 소리에 정말 시끄럽다. 자, 여기서 남쪽으로 좀만 이동하면은 바로 뚝섬 유원지역이에요. Gwangjin-gu Jayang 4동 골목길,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다음이 있으니까. 자양4동은 2부에서 또 봬요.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